구약 204쪽 민수기 7장 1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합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아멘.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냈습니다. 장막과 그 안에 모든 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합니다. 왜 장막과 그 안에 모든 것에 기름을 발랐을까요? 아니, 기름을 바르면 그 장막 안에는, 성막 안에는 뭐도 있죠? 그 분향단도 있잖아요. 그럼 분향단은 불이잖아요. 불도 있는데 화재가 나거나 쉽게 타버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기름을 부었을까요? 그것은 첫째, 기름 부으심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장막은요, 원래 성막이죠. 이 성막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늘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는 뭐로 상징하죠? 기름 부으심으로 상징하죠. 그래서 기름으로 덮었습니다. 또한 기름은 외부의 다른 것들로부터 표면을 코팅해줘서 내구성이 오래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에서도 나무 제품에 무슨 칠을 하죠? 니스칠을 하죠. 그 기름이잖아요. 왜요? 잘 표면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산화나 부패를 막고 오랫동안 사용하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그런가 하면 기계적인 용품에도 뭘 하죠? 기름칠을 하는 거예요. 자전거나 문틀이나 다. 왜냐하면 잘 효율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성막의 물품들에 기름칠을 하고 기름을 붓는 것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사실 모세 시대의 성막은 솔로몬 시대의 성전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즉 성막에 거하시는 것을 가슴 아파했던 다윗이 예루살렘에 뭘 지으려고 했죠? 성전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피를 많이 흘려서 못 짓고 솔로몬 시대에 성전이 세워졌습니다. 그 솔로몬 시대 이후로 하나님은 성전에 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지금까지 남아 있습니까? 없습니다. 언제 무너졌죠? 바벨론에 처음 무너졌고요. 로마 시대 때 다시 또 지역 짓기도 했는데 결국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면요, 지금은 뭐가 성전이죠? 우리 몸이 성전이에요. 우리 몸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우리 몸. 그래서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 우리 몸입니다. 우리 말씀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그러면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모시는 성령의 전입니다. 우리 몸이 성전인 거예요. 왜 사람들에게 술 마시지 말라고 그러냐, 담배 피지 말라고 하냐, 성경에 없지 않냐 그렇게 따져요. 술 취하지 말라고만 되어 있지 담배 피지 말라는 말은 아예 있지도 않은데 왜 못하게 할까요? 왜 하지 말라고 그럴까요? 우리 몸이 성전이니까, 성전이니까, 성전이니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게 우리 몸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이 통치하실 수도 있고 통치 안 하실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면 어떻게 되죠? 우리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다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통치 안 하시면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지만 아무런 영향력도 없어요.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거죠. 이스라엘의 왕이나 제사장의 경우에는 기름을, 거룩한 기름을 부어가지고 세웠습니다. 그들을 거룩하게 성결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또는 왕으로 세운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신 성전입니다. 그러면요, 우리의 모든 것을 뭘 따라 해야 되겠죠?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 가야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제가 빌립 전도에서 만난 목사님들과 일주일에 3번 정도 전도를 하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나흘은 어차피 숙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전도를 해요. 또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 목사님 중에 한 분은 8년 전에 홀홀 단신으로 이제 개척하신 분이에요. 근데 우리 교회하고 성도님들이 숫자가 비슷해요. 근데 같이 전도하다 보면 정말 이분의 마음이 어떤 데 있는지 정말 알게 되거든요. 이게 제가 참 놀란 게 뭐냐면, 이분은 늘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 노숙자 같은 사람, 그런 분들한테만 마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분 교회는요, 늘 나이 많은 할머니들만 와. 노숙자 이런 분들만 와. 진짜 힘든 분들만 와. 저번에도 공원에서 누구 만났는데 냄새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을 교회 데려가서 씻겼어. 재웠어. 그리고 데리고 살았어. 그래가지고 취직을 했어 지금. <laughs> 그래가지고 갔거든요. 저도 사람을 가리지는 않아요. 가리지는 않는데 이분은 뭐냐면 대놓고 힘든 분들만 전도하는 거예요. 정말. 그래가지고 일부러 일부러 딱 공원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필 그 노숙자 같은 사람을 찾아가서 전도하고 하루 종일 그 사람하고만 얘기하고 있어. 저는요, 이렇게 전도할 때 웬만하면 애들을 전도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우리 중고등부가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그리고 전도를 해보면 누가 잘 듣게요? 아이들이 더 잘 들어요. 아이들이. 초등학생들 제일 잘 듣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중고등학생들이 잘 들어요. 그 다음에 해보니까 알겠어요. 나이 많은 사람들 잘 안 들으려고 그래요. 그리고요, 한 80세 이상 되잖아요. 양육해도 안 바뀌어.
70세 이상 되면요, 양육해서 바뀌지 않아요. 그분 그냥 살아온 거예요. 하나님 은혜 들어가면 천만 다행이에요. 근데 이분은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떻게 보면 정말 효율성 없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제 전도하면서, 어제 또 전도하는데 이분이 그 같이 개척하시는 그 완전 생개척하시는 안양에 계신 목사님, 여자 목사님 한 분 있어요. 약간 싱글 목사님인데 나이가 많으신데 싱글이세요. 어제 부침개 전도를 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린 준비해서 그냥 갔는데, 빨리 갔는데 이 목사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자기 아내를 데려온 거야, 사모님을. 근데 왜 데려왔게요? 부침개 전도를 하잖아요. 부침개 전도를 하면 누가 부침개를 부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목사님이 자기 쪽에서 전도하는데 부침개를 전도하면 자기가 전도를 하기가 너무 힘들잖아. 부침개를 계속 부치면. 그러니까 사모님을 데려온 거야. 사모님이 계속 부침개만 부치고 목사 사모님은 계속 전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엄청 많이 전도해서 주변 상가에 다 부침개 나눠주고 이 목사님 가가지고 하고. 그래서 보면서 제가 이분은 필요에 많이 민감하시구나. 이분이 나보다 더 옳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잠깐 회개가 됐어요. 늘 중심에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고자 하는 의로운 열망이 있구나. 제가 같이 전도하면서 그게 많이 보였어요. 사실 그 교회가요, 우리보다 형편이 훨씬 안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그 열망이 너무 귀한 거예요. 그 전주에는요, 이분이 그 안양에서 전도하시는 그 목사님을 위해서요, 팝콘차를 가져왔어요. 팝콘차를 가져와갖고 공원에 가가지고, 그 교회도 형편이 별로 안 좋다고 했잖아요. 팝콘 무료로 다 튀겨줬어요. 그 목사님이 미안해갖고 뭐 이렇게 돈이라도 좀 드려, 절대 안 받아. 그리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교회가 제일 부자예요. 제가 그랬어요. 마음이 제일 부자예요. 오늘을 사는 우리들은 하루하루 성령님께 뜻을 묻고 행하시고 계십니까? 오늘 내가 내리는 결정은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리는 결정입니까? 아니면 성령께서 나에게 감동하시고 인도하시는 결정입니까? 겉으로 볼 때 그 두 가지의 차이는 별로 없어 보이지만 그 결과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될 것입니다. 제가 이분하고 같이 전도하고 나서부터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계속 오기 시작해요. 새로. 되게 신기해요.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내 눈앞에 그 한 사람 사랑으로 섬기심으로 이 시대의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가시며 우리가 행하는 모든 삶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며 생명 구원의 사명을 잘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모세가 성막 세우기를 마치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구별하였던 것을 봅니다. 그 모든 기구와 물품에 기름을 발랐던 것을 봅니다. 주님, 이 시대에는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막도 없고 성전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을 성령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의 몸이 거룩한 성전입니다. 주님, 저희들을 성령의 기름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살아갈 때 내가 주인이 되어 내 마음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며 내 눈앞에 그 한 사람의 필요에 민감하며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거룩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